중화해도 될 만큼 다 됐네, 뿌리가.
되게 가벼워졌다.
세상에. 타오세요.
키친 키친타올에.
아니요, 그냥 수건 갖고 왔어.
아,
아이고, 뿌리가 다 살았네요. 근데 참 지금 보세요. 연화가 택도 없어. 지금 이거 갖고는 어, 아이론 안 나와요. 지금 한번 보세요.
만져보세요.
네, 지금.
만져봐야 돼. 느낌 봐야 돼.
아까 거울 좀 주세요.
예.
감사합니다.
자, 그런데 이제 방향은 다 잡혔죠?
느낌 보세요.
어. 그리고 확실히 뿌리 살릴 부분, 낮출 부분들 다. 그리고 오히려 칼라가 더 이뻐졌네? 이제 가만히 보니 이제 겉에만 딱 연화, 자, 이런 데 보세요. 연화가 확실히 덜 됐잖아요. 자, 이, 이 부분하고 연화를 덜 본 부분하고 확실히 차이가 나잖아요. 그죠? 그리고 어, 건강한데도 연화가 좀 덜 된 부분이 왠지 조금 모발이 좀 더 거칠어 보여요. 이런데.
음.
이런 데보다. 이런 걸 갖고 연화 저, 정도를 보는 거죠. 근데 이렇게 봐도 연화가 이렇게 좀 더디되는데, 와, 이거 한 방에 끝내려고 했으니. 간도 커. 자, 뭐 지금 모발을 딱 보니 여기는 뭐 선택의 여지가 없어요. 무조건 또 치오입니다. 어떤 치오? 아에로 오강열 치오 또 바릅니다. 자, 이거 발라서 절대로 안 자주거든요. 그리고 먼저 면역성이 키워졌기 때문에 오히려 칼라도 이뻐졌네. 그러면 이게 색소가 워낙 계속 침착이 돼 보니까 색소끼리 침착을 이룬 것 같아요, 모발 안에. 어, 근데 이번에는 빠져나오긴 한데 그다지 그렇게 많이 빠져나오지 않을 것 같아요. 자, 지금은 예, 자, 이 우리 원장님 모발에 그냥 이 열펌 치오만 두 번 제도하는 거 보세요.
열 열펌 건강 크림 치오 도포.
그러니까 벌써 모발의 면역성을 딱 갖춰놔서. 자, 지금 일단 뿌리는, 야, 앞머리 발. 앞머리 곱슬도 다 잡히고 뿌리도 잘 살았죠. 어때, 원장님? 좋지? 자, 그러면 일단은 뿌리는 잘 살았죠. 자, 여기를 보면 하나하나 봐도 잘 살려져 있네요. 그죠? 자, 이렇게 치오를 바를 때 우리 원장님 모발 정도에서는요, 지금 그런데 이런데 조금 뿌리가 조금 부족한 부분은 지금 또 잡아주는 거죠. 그러니까 왜 치오가 나쁘냐고. 난 알다가도 모르고 치오를 나빠하는 이유를, 이 말을 이렇게 잘 듣는 약을
이 치운지 몰랐어.
몰랐다고 그러고. 그러니까 집에 치오가 없어. 액상 치오도 없고.
완전 크림치즈. 크림.
그러니까 요 로트펌 액상 치오도 없더라. 그러니까요, 샵에. 맨 갖고 있는 게 다 멀티펌제.
응, 맞아.
아니 제로상
아, 왜 제방 얘기를 해요?
아니 제로 아니 멀 멀티펌즈만 맨날
그 이 약을 계속 쓰니까 계속 내성이 안 바꿀 거니까 또 약 바꿔준다고 준 게 또, 또 멀티펌즈 또 주고.
아니 나 지식이 없. 어디 어디 빨리
아니 여기 사장님 말고 저번에 그래야 될 사장님이 어, 다른 것
자, 저는 야, 이 약을 바르면서 이제 연화가 진행이 되고 있구나를 딱 느꼈어요. 무엇으로 느꼈을까요?
자기를
냄새. 크, 연화가 됐을 때 냄새가 딱 나네.
냄새 맡아봐요. 냄새 맡아봐요. 얼른.
냄새 안
냄새 맡아봐요.
음. 저기에서 어, 기존의 파마약에서 나지 않는 그 뭔가 어, 로또 파마하고 비닐캡을 제꼈을 때 확 올라오는 그 냄새.
아, 네, 그 냄새. 아, 그 냄새.
이게 에, 파마약에 배합이 된 알칼리가 일부 시스테인을 녹였을 때 나는 냄새예요.
맡아보세요.
이게 황냄새 같은.
맡아봐요. 괜찮아. 맡아봐요.
그러니까 요 냄새가
맡아봐요. 맡아봐. 좋아요, 좋아. 열정 좋아.
참.
맡았어요. 감사합니다.
그러니까 요렇게 냄새로도 연화 체크를 해보셔야 돼요. 자, 말 잘 듣는다. 음. 저는 요 모발이 오늘 생명이에요. 요 모발을 이 방향으로 보내서 연화가 또, 또 더 올라와 지금 냄새가. 그러니까 연화 이 파마가 잘 나오는 모발들은요, 요 냄새가 많이 올라와요.
냄새.
저번에 얘기 안 했는데.
아니
저번엔 냄새 안 했대.
누가?
<laughs> 여기 여기.
어, 안 했잖아.
저번엔 냄새 안 했대.
내가 냄새 얘기를 왜 안 해?
안 했는데.
자기가 못 듣고.
오감을 얘기했어요. 오감을. 네.
나 먹어보라는 얘기까지 했는데 지금 먹어봐.
빛깔. 이게 했을 때 약 발랐을 때 빛깔, 냄새, 그 다음에 모양.
어, 운선생 빨리 먹어봐.
그 다음 또 뭐 있더라? <laughs>
이 약 찍어 먹어봐. 무슨 맛 나? 어, 왜 머리를 자꾸 그렇게 길러요? 짧은 머리가 이쁜데.
저 자른 건데요. 아니 멘붕이 있는 척 하는 거야.
관심이 없군.
잘생긴 척. 아,
아이고.
제 핸드폰에 <laughs> 여자 전화번호가 이만 명 적혀 있습니다.
아줌마한테 관심 없어. 다 어차피 알게 돼.
아직 별로 관심 없어.
정목을 찔러서 계속 얘기하시는. 어.
봉지에 <laughs> 우리 여자
헤어져야 되겠네. 헤어져야 되겠어요.
자기가 아가씨인 줄 알았네, 너 지금까지.
아, 아니죠. 가고 싶어요.
아가씨를?
그럼요.
참. 우리 장모님한테 그런 얘기했다가 나 뒤지게 혼났어.
음.
지가 다 그렇게 만들어 놓고 뭔 얘기네. <laughs> 자, 지금 만져보면 아까보다 약이 침투하는 저기가 좀 달라. 뭔가 이제, 예, 이제 아까는 뭔가 겉도는 느낌이 좀 많았어요. 음. 모발하고 약하고, 어, 잘 요렇게 하고 나서 여기다 액상약으로 해서 속연화를 한번 딱 더 보면
막 만져봐.
아.
파마가 안 나올 턱이 있겠느냐는 거예요, 제 얘기는.
만져봐요, 선생님들. 뒤에 있지 말고 만져봐야 돼. 자꾸. 응.
그래서 아까 요런 데가 확실히 연화가 덜 된 부분이 좀 거칠잖아요. 근데 조금 더 많이 발라주는 거죠, 이렇게. 야, 그러니까 어, 오늘 보면 이렇게 파마가 매니큐 했던 모발, 헤나 했던 모발 파마 안 나온다고만 우리가 찡찡대기만 했지. 그죠? 어, 거기에 이렇게 똑같은 약을, 심지어는 우리 미용인 머리 매일 드라이하고 이렇게 매니큐어를 많이 하고 이렇게 가는 연모 쪽에서 야, 열펌약을 두 번이나 헹구고 또 바른다고? 그러니까 앞으로는 음, 이보다 더 연화를 더 보셔야 되는 모발들이 더 많아질 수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왜 그런가 하면 고객이 모발이 자꾸 힘이 없어지고 하다 보니까 모발에 힘을 줄 수 있는 무엇인가를 자꾸 많이 발라버린다고요. 이게 사실은 우리 매뉴얼이잖아요. 머릿결 좋아지라고 파마하고서 염, 저기 매니큐어를 발라준다? 계속 한 번 하고 나면 계속 며칠 지나면 또 뻣뻣해지니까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. 아마 우리 원장님은 다음에 무엇을 하실까? 냅다 그냥 페어 염색을 딱 해드려버려 그냥.
해요. 위에 분매시 한 거예요. 꼭대기 몇 top 부분.
응.
음. 아.
그 밝은 부분 좀 있죠. 분매시 했던 거예요.
예. 이 매니큐 냄새나. 지금 한번 와봐요.
맡아봐, 맡아.
자, 지금 맡아봐, 지금. 매니큐 냄새가 확 올라오네.
음, 아.
그, 맞죠? 매니큐 처음에 바를 때 그 약간 그 알코올 냄새 같은 냄새.
네, 아니, 야, 그 뭐랄까.
와.
안 맡으면 이상할 것 같아.
<laughs> 그죠?
음, 어, 예.
어, 지금 확 올라오네.
매니큐어 냄새 나.
파마약에서. 나 이거 바르려고 그랬어.
맞아, 예, 맞아요.
아이.
어. 자, 근데 또 보세요. 지금 침투를 못하죠. 음?
피피티.
그죠?
요즘은 안 그래도 옛날에 음식은
아니요. 피피티보다, 어, 이때는 피피티보다 액상 치오.
쉬워.
음. 그러니까 요런 데는 이제 C컬 정도 어느 정도 매직기를 다 잡을 수 있어. 그죠? 어, 요게 이제 피피티를 도포하는 것보다, 어, 지금은 요 약을 도포해서, 어,
음.
볼이 없네?
세상에 손바닥을 주고 손을 주네. 야, 강남 화이팅.
볼 저기 많이 있어요.
아니, 아니, 그냥 여기다.
액상 치오 도포.
왜?
<laughs> 아니, 동영.
아, 왜요?
왜?
아, 크림만 도포해서 작용이 덜 되니까 액상을 침투해서 빨리 작용이 일어나게 하려고, 속 연화 보려고. 맞나 모르겠네.
반,
어, 다, 다 잘하시는 것 같아요. <laughs> 사장님.
반말하지 마.
어, 우리보다 더 잘하시는 것
이분 평상시는 요즘에 가서 다 파마 상, 상담 다 해드리고 계십니다. 자, 요거 바르면 <laughs> 진짜 생각 한번 해보세요. 이후에 어떻게 직펌할 생각을 해요. 이거 이렇게 놓고. 지금 이래도 나오는데, 오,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.
같아요.
그러니까 지금 저거 바른 건 참 잘했던 것 같아요. 크림약 바른 건 참 잘한 것 같아요. 그죠?
네.
어, 그거 선택은 진짜 잘한 것 같아요. 자, 야, 서현쌤, 아까 저기서 헹굴 때 어땠어, 우리? 약 발라서?
아, 엄청 많이 나왔어요.
우리 누나는 오로지 요 한 색깔만 그냥 주구장창 계속 썼어, 이거. 다른 색깔은 절대로 안 썼어.
오래전.
요거만.
그 색만 그 브랜드 걸로 계속 했어요.
예, 예, 예.
몇 년을?
아주 이거 갖다 준 재료상은 원장님 <laughs> 매니큐어 떨어졌어요.
한 삼십오 년.
그 색깔만 딱 떨어졌다 그러면 볼 것도 없이 이거 떨어지면 이제 그 재료상 뒤지네.
<laughs>
아니, 아니 그, 나
이야, 아니 우리 생각 한번 해보자고요. 야, 이렇게
처음 나와가지고 그러니까 이십 대 나 처음 했.
진짜 역대급이다, 역대급. 뭐, 모발에서 이렇게. 이렇게.
우리 이거 열 시까지 이거만 보는 거 아니야? 아니, 이거, 아니, 공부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이것도 공부잖아요.
어, 진짜 그죠?
공부죠.
이, 이 처음, 처음 봤잖아요.
중요한 거죠, 진짜.
어.
이거, 이거 파마가 나오냐, 안 나오냐.
아이고, 아이, <laughs> 참.
<laughs>
또 이제 나를 시험하겠다.
시험.
아이, 걱정하지 마. 우리 지금 풀려갖고 열한 시까지니까요.
이천이십이 년도 트렌드 색깔이.
약액을 재도포할 때 모발이 어디 부위에 약을 바르시는가 잘 보셔야 돼요.
네. 아.
뭐 뿌리 살았는데 가운데만 바르면 되지.
네.
아, 진짜.
야, 이걸 어떻게 한 번에 연화를 끝내려고 하고, 그죠? 그러니까 오늘은 진짜 딱 우리 원장님 모델이 정말 기가 막히다.
지대로. 지대로 하는 좋은 공부인 것 같아요.
예, 그래서 예, 아주, 어, 볼 수 있는 여러 가지.
네.
그러니까, 아, 장단점을 다 볼 수 있겠네.
맞아.
알고 선택하신 거 아니에요?
어, 저 몰랐어요.
모르고 하신 것 같아요.
누나라.
누나가.
<laughs> 누나
예.
누나라 선택하셨죠.
제가 요즘에 교육 오시는 분들 중에 누나가 <laughs> 없어요. 왜 그런가 봤더니 어 진짜 옛날에 지방에 내려가면 다 원장님들이 나이가 많더라고요.
안 와. 관심이 없어.
아니 근데요, 나이가 많으니까 내가 미용을 몇 년을 더 할 수 있을까?
음.
사실 그게 또 의문이잖아요. 근데 아니 뭐 써먹을 만큼 써먹었는데 얼만큼 더 써먹겠다고 또 배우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
아니, 너무 어려 보이셨던.
음.
아니에요. 원장님 오늘 깜짝 놀랐지?
어 아니 그냥 그냥 배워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
예. 예.
어, 그동안 방치하고.
어, 진짜 원장님 목소리, 그죠? 이쁘다.
저 아가씨는
어, 근데 예전에는 지방에 내려가면 원장님들이 다 나이가 많았어.
이제
근데 요즘 지방에 내려가니까 원장님들 왜 이렇게 다 젊어?
나는 손발이 다 맞아요. 젊은 세대로 아가씨.
이상하다. 아니요. 내가 늙었더라니까요.
아.
<laughs> 옛날에 내 기준 나이가 많은 사람들이 많아 보였는데 이제는 저보다 나이가 많은 사람들이
아. 아, 나이.
저거
한두 명 있을까 말까고 엊그제는 제일 많은 게 삼십 대 서른 뭐 둘, 셋 이래 되니까 놀랬다니까요. 진짜 놀랬어요.
작년에 유생결에
그래서 이제 <laughs> 조금 더, 야, 제가 조금 더 힘을 좀 내야 되겠다.
아니,
그러니까 우리 원장님들만 오셨으면요, 저 여기 재미난 이야기도 잘해줘.
주름이.
진짜 깔깔거리고 웃고 나 별 다 진짜 남자 여자 이야기 내가 많이 해주거든요.
아니, 여기 십 퍼센트 없는,
근데 여기서 그런 얘기 잘못해주면 바로 에스엔에스 올라가가지고 그 아저씨 저질, 저 그렇지 않아도 성범죄 이력 조사 맨날 하고 다니고
여기 십 퍼센트 없는. 안 돼요. 큰일 납니다. 이상한 <laughs> 소문이다.
아동 학대 이런 교육 맨날 받아야지 저 강사 티오가 나오거든요.
어.
제일 먼저 검사해. 그거부터.
아.
제일 요즘에 그거예요.
네.
그리고 제가 뭐 음주 단속에 걸렸다든지 그래버리면 저 강사 티오 다, 다 죽어버려요. 국비 지원 교육 못해요. 야, 생각했던 것보다 더 많네, 그지?
몇 시?
아까 나 그만큼, 그지?
너무 몇 시까지 진짜 몇 시에도
저기서.
거의 열 시까지 뽑아야 될 것 같은데.
되나요?
아니, 그러니까 될 때까지 해야 되는 거죠.
되긴 되나요?
음.
어.
그러니까 우리 생각을 한번 해보자는 거죠. 그러니까 요 상태에서 계속 우리는 그러잖아요. 똑같은 모발에 똑같은 약으로 똑같이 했는데 이번에 왜 안 나와요? 이렇게 묻잖아요.
이 손님은 진짜 안 예쁘다.
그러니까 지금 누군가는 한번 걸릴 수 있는, 그죠? 크레임 제대로 한번 걸릴 수 있는 기계가 와 있죠. 여기서 만약에 아이론 파마 한다고 약 발라놓고 열처리 딱 하고 헹궜을 때 무슨 일이 났을지 예상이 되죠. 우리 가끔 그랬던 적이 있잖아요. 그런 쪽에서 오늘 참, 음, 이렇게 볼 수 있어서 참 좋네요. 그리고, 어, 약을 이렇게 도포해도 모발이 이렇게 견디고 하는 걸 보면. 그러니까 역시 특히 아이론은 아까 그 상태에서 걸면 나와도 굉장히 아까 거친 그 느낌이 딱 들어요. 근데 오늘은 또 음. 자, 더 보는 건 원장님에 대한 예의가 아니죠. 그죠? 어, 지금은 제가 판단하기에 컬이 다 풀렸고 제 손의 느낌이 됐어, 그만해. 이제 더 하면 원장님 모발 힘없어. 오늘은 잘 나오는데 다음 누군가 또 힘들어서 이, 또 제가 할 머리가 일 수 있잖아요. 그리고 어, 요때 뭐 아주 강한 컬도 아니고 지금 이제 십사 밀리미터, 십육 밀리미터 정도로 말 거거든요. 말아서 이 호, 이 호 롤 있죠. 이 호 롤로 드라이해서 확실히 컬은 있는 그 느낌을 딱 잡아줄 거예요. 그러니까 아까 우리 원장님 앞머리보다는 훨씬 더 강하고 여기보다는 좀 더 구-, 저 굵은, 어, 그 정도 되면 C컬보다 조금만 더 나올 수 있는 연하면 되거든요. 그리고 요런 데는 굳이 뭐 지금 현재, 그죠? 어, C컬 아주 매직기가 딱 C컬만 딱 잡아주면 되니까요. 그래서, 어, 지금 더 이상 보는 건, 어, 모발에 대한 과외다. 음.
만져보세요.
자, 그리고 이제, 예, 서현쌤 일 분만 있다가 모시고 오세요.
네. 네.
여기서는 연화를 볼 때 꺾거나 당기거나 그런 게 전혀 없어요. 그러니까 이거 아까 봤잖아요. 오감으로 체크를 한다 그러잖아요. 그럼 이건 많이 해보는 수밖에 없어요. 이게 처음에 원장님들이 이 교육을 받고 살롱에서 하면서 크레임 받는 것 중에 하나가 요 연화 상태를 정확히 파악하는 그 감을 잡기가 조금 어려워서 그래요. 근데 그건 반복을 하면서 반복을 하면서 그렇게 찾게 되더라고요.
보면 살짝 바를까 말까는 제가 지금 하고 나면 좀 많이 뻣뻣해질 거니까. 어. 야, <laughs> 요도 요즘에 이렇게 매니큐어 이렇게 오래 한 모발 저도 요 근래에 좀 만져보면 뭐 진짜 요 근래 진짜 없어.
샴푸 후, 샴푸 후, 샴푸 후 다시 연, 연화 끝.
다 젖었네, 다 젖었어. 걸대고 거칠어요. 질감이.
고집하시는 분들은
일반 펌도 그래서 안 나온 거죠, 여태까지.
좀 아까하고 다르다, 그지? 어, 뭔가 빠져나왔는데 이제 모발이 만져진다.
만져보세요. 만져보세요. 만져봐야죠.
음. 근데 지금 이렇게 하면서 뭔가 미끄덩한 느낌 있지? 이거 담궈놔야 돼. 그게 파마약에 제가 볼 때는 전착제나 뭐 이런 것들이요. 그 아이들이 남아있으면 모발이 질감이 안 좋아지는 거예요. 뭐 우리는 그게 모발이 좋은 물질인 줄 알고 남겨둔다고 하죠. 나면 알칼리도 남아있다는 걸. 예.